안녕하세요. 오늘은 말랑말랑 띠부띠부 티니핑 스퀴시를 한번 소개해드릴 건데요. 앞에는 이렇게 있고요. 뒤에는 이렇게 모근일이 나와 있어요. 자, 그럼 바로 가볼게요. 고고싱. 이거 뭔지 아시나요? 여러분? 짠! 이렇게 있는 거예요. 엄청 많죠? 오십 가지나 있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 개죠. 하지만 하나, 둘, 셋, 넷. 아니고, 여기는 하나씩 가다가, 음, 여기도 하나씩 가다가, 여기도 하나씩 가다가, 여기도 하나, 여기, 여기, 여기까지 하나씩 가고, 여기서 달립니다. 네 개씩 가죠. 그리고 여기도 또 달라요. 여기는 이십팔이랑 삼십에서 여기도 네 개 가네요. 음. 이거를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전 이미 압니다. 여기도 알고. 아, 모르는 거 있으면 제가 볼 거예요, 나중에. 여기는 티니핑 키링이에요. 이제부터 소개해드릴게요. 티니핑 키링이고요. 솜을 넣는 거예요. 다 솜을 넣는 거예요. 이거는 모린핑 케이크, 이것도 솜 넣는 거고, 일단 다 솜 넣는 거예요. 제가 그냥 말하진 않을게요. 하트핑 롤케이크, 쪼꼼핑 샌드핑 파라페, 커피만핑 컵케이크, 그리고 농구핑 하드, 그리고 샤핑 아이스크림 콘, 그리고 푸시핑 솜사탕, 그리고 티니핑 젤리, 그리고 티니핑 젤리 봉투, 이거를 만들어서 여기다 넣는 거예요. 이거는 티니핑 요구르트, 그리고 멜로핑 핫초코, 그리고 아카핑 핫케이크, 마카핑 마카롱, 하츄핑 하우스 준비하기. 이건 하츄핑 하우스에 저거 만들었다는 거지. 근데 이게 뜯어지긴 했어요. 그래서 양면 테이프로 다시 붙일 거예요. 안 떨어지는 참, 안 떨어지는 거 딱 붙게 해줘. 그거면 될 거예요. 넘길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쇼핑 하우스고요. 이걸 다 안 만들 겁니다. 쇼핑 하우스 제대로 안 떨어지게 하고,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 이건 테이프를 붙여도 될 것 같고, 푸시핑 하우스랑 음, 말랑핑 하우스랑 침, 이거 티니핑 지갑, 그리고 티니핑 핸드폰, 스키시 도안이에요. 되게 예쁘게 돼 있죠. 보여드릴게요. 도안도. 쿠팡핑 너무 귀여워요. 눈코핑도 있네요. 샤핑이네요. 여기는 그려져 있기만 하고, 티니핑 젤리는 있어요. 이것도 잘라야겠다. 이제 티니핑이 그려져 있기만 하고, 멜로핑 있고요. 학계핑 있고요. 아까핑 있고요. 이게 샤핑 하우스 책 도안이랑 샤핑이랑 이렇게 소품들이 있어요. 다 잘라야 되는데 손님 티니핑들도 있고요. 포시핑도 있습니다. 포시핑은 꽤 손님들이 많더라고요. 봐봐요. 눈꽃핑, 요거핑, 초코핑 있고요. 일단 포시핑 있고 여기도 또 있어요. 마카핑, 샌더핑, 학계핑까지. 말랑핑 하우스입니다. 오. 말랑핑이랑 다이핑, 아프핑이랑 푸딩핑 있고요. 남자들은 있는데 다이핑이네요. 그리고 여기 말랑핑 아니고 새콤핑 달콤핑 있어요. 뭐, 와, 이거 진짜 좋죠. 레전드 티니핑 있다. 커피머핑 있는데요. 얘는 일어선 모습이 원래 커피머핑은 일어설 수 없잖아. 엄청 아기라서 얘 일어섰어요. 큰 모습인가봐요. 근데 그런 건 안 나오는데 티비에는. 이거는 티니핑 지갑, 그리고 티니핑 핸드폰까지. 이거는 다 만들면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름이랑. 이거는 제가 나중에 쓸 거고요. 이렇게 많이 있어요. 제가 아무리 이걸 만들었다 해도 이거를 아마 아직 이만큼이랑 이만 이거 빼고 이만큼이나 남았습니다. 아, 이거랑 엄청 많이 남았죠. 되게 많이 남았어요. 여기가 너무 예쁘거든요. 음.
음, 뒤에도 있죠. 이건 아까 소개드렸고 맞다. 그런데 여기도 너무 예쁘다. 음, 여기는 이거 일단 보여드릴게요. 어, 투명 테이프가 있고 꼬똥꼬똥이랑 어, 컷, 어, 커팅 매트랑 가위, 커팅칼, 그리고 투명 케이크, 양면 테이프, 스퀴시 솜. 음, 준비물은 이건 없는데요. 이거는 전 이거보다 이거 사용하고요. 이건 없는데 이거랑 그래도 제가 잘 만들 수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 이렇게 말랑말랑 띠부띠부 티니핑 스퀴시를 소개해보고요. 나중에는 만드는 방법, 만드는 것도 보여주고 그리고 만든 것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노는 것도 사는 것도 해볼게요. 그러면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여러분 이거 사서 재밌게 놀아보세요. 진짜 안녕. 진짜 그럴 거예요. 그럼요.